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봄을 맞이하였습니다. 입춘이 지나고 경칩이 시작되는 한 주간이 이제 주일을 지나서 시작이 됩니다. 첫 전시회를 앞두고 꽃 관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 봅니다. 지금 보시는 전시 출품을 위한 한 품종으로 주금색화라고 합니다. 보통 전시에 출품하는 꽃 전시회에는 다양한 꽃들이 잘 재배되고 또 전시를 할 수 있는 작품성을 갖춰서 지정된 날짜에 가장 보기 좋도록 꽃색을 발색시키고 꽃대를 잘 신장시켜서 보시는 이들로 하여금 가장 조화있고 아름답게 피워 전시에 출품을 하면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란인들의 강난실에서는 지금쯤 많은 꽃을 다양한 품종들을 잘 관리하고 재배해서 데코레이션을 마치고 출품장에 선을 보이게 됩니다. 홍화로 비롯해서 황화, 그 다음에 주금화, 그리고 다양한 이예품과 그리고 이제 형태의 화형에 있어서 원판 하나 두화의 그 춘란들을 선별해서 출품을 하게 됩니다. 무늬화로서는 이제 복륜화도 있겠고 중투화도 있겠고 다양한 무늬화들 또 선을 보이겠습니다. 꽃을 피워서 출품하는 이 3월의 전시회에는 춘란의 색화로서 볼 때 크고 또 둥글고 화형이 크고 또 색상으로는 후발색들이 주로 귀품이 되고 많은 찬사를 받습니다. 보시는 주금화도 정상적으로 꽃대를 잘 올렸고요. 화색도 좋고 화형도 좋습니다. 같은 품종의 난이라도 난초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꽃대도 잘 올려주고 또 화형도 좋고 색상도 잘 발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화분에 한 난초의 건강 상태를 위해서 보통 5촉 이상, 잎장으로는 5장 이상의 촉수를 함께 어울리도록 한 화분 안에서 재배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꽃눈을 올리게 되면 꽃대도 건강하고 꽃색도 좋고 화형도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재배자의 기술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그 품종에 따라 빛을 더 준다든지 덜 준다든지 차갑게 기른다든지 또 온도를 상승시켜 준다든지 또 햇빛을 차단한다거나 반그늘에서 키운다거나 시원한 쪽에서 키워가지고 그 난 환경에서 재배 환경에서 난들이 정상적으로 발색하는 것을 관찰했다가 보통 한 3년 정도의 시행착오를 겪어서 가장 적절하게 잘 표현되도록 그렇게 꽃을 관리해서 전시회를 맞춰서 날짜를 맞춰서 꽃대를 올리고 발색을 시켜서 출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3월달 첫 주부터 네 번째 주까지 매주 토요일 일요일마다 시도군에서 각 단위 나누회나 연합전이나 전국대회 규모로 전시회를 하기 때문에 가장 본인이 출품하고 싶은, 그래서 그 꽃이 가장 잘 발현되고 어울리는 그 시기를 맞춰서 그 출품하는 시기를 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꽃들이 정상적으로 잘 성장을 해서 온도와 여러 가지 환경 요건을 맞추면 꽃대는 보통 지금쯤 한 뼘 정도의 꽃이 신장을 하고, 단 첫 주, 즉 대구난연합회가 10일 날 출품을 하고 11일, 12일, 토요일, 일요일 양이틀 동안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많은 이들에게 선을 보이는 전시회를 하기 때문에 그 시기를 맞추어서 관리를 했다면 지금쯤 약 한 뼘 정도 꽃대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꽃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꽃대가 굳어지기 시작하고 꽃도 이제 야물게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단단해지고 서서히 꽃이 시들어가면서 씨방을 맺고 꽃을 번식시키기 위한 하나의 생리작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꽃을 볼 수 있는 3월에 각 전시회에 여러분들 가까운 지역에 찾아가셔서 보시면 다양한 꽃들과 모양의 형태들을 가진 춘란을 마음껏 관찰하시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국 춘란은 첫째가 향기이기 때문에 꽃의 모양이나 색상을 떠나서 향기가 좋지요. 그러나 한국 자생 춘란은 38도, 위도상 38도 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계절이 뚜렷한 관계로 한국 자생 춘란은 화색이 좋고 화형도 좋습니다. 특히 중국 춘란은 한 꽃대에 여러 꽃이 달리지만 일경다화라고 하지요. 그렇지만 꽃잎이 한국의 자생 춘란처럼 그렇게 단정하지 못하지요. 일본 춘란은 한국 춘란을 닮았는데 한 가지 단점이 봉심이, 주부판 안쪽에 있는 봉심이 벌어집니다. 분소된다고 하지요. 그래서 일본 춘란의 그 모양이 한국 춘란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관상미가 떨어지지요. 그러나 한국 춘란은 주부판이 편견에 안아피기로, 그리고 봉심이 단정해서 합배가 되고, 즉 반합배도 되지만 합배되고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곱게 잘 화색이 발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동양권의 삼국나라의 춘란이, 한국 춘란이 가장 으뜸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한국 춘란이 일본으로 수출이 되기도 하고 중국으로 수출이 되기도 하고요. 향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국 춘란을 수입하여 일반인들은 삼국의 난초를 모르면서도 베란다나 또는 난실에서 몇 화분씩 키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한국 자생춘란을 가장 잘 볼 수 있고 또 관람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시기가 3월입니다. 그러므로 전국의 어느 전시든 찾아가 보시고 한국 자생춘란의 귀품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자생춘란의 향기는 미향으로 아주 그윽하게 잘 전달이 되므로 많이 모여 있을 때는 그 장소가 아주 향기롭습니다. 오늘도 동행튜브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